뒤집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3억 번을 뒤집든 아니면 첫째가 1억, 2억, 3억이든 중요한 건 호떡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Welcome to 호떡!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호떡 왜 배고플 때 정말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너무 급하게 먹다가 꿀이 나와가지고
아유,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그리고 오늘 이게 3억 호떡이니까 3억 호떡에 대한 예의가 있어야 돼요. 이게 맨손으로 만지는 것보다.
야, 명품 호떡이니까 맞아, 명품이니까. 와. 고문이야, 고문 지금. 초조해 하신다.
야, 초조하죠?
아, 왜냐면 음식을 앞에 두고 이렇게 시간을 끌면 이건 음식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금식현상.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이 호떡을 시식할 기회를 저한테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에게. 왜냐면 음식에 대한 예의니까.
뭔 얘기예요? 나는 이 맛을 그대로 표현할 수 있다.
와. 자, 빠바빠바빠 빠빠빠바.
맛있겠다.
자, 아사, 아사. 자, 가운데 연다, 연다. 아사, 아사사사, 아사사.
빠바바.
와우. 대박.
김 나는 거야. 김 난다, 김.
오, 표정 봐, 표정 봐, 표정.
꿀이 아니야.
우와.
뭐야, 안에 뭐가 있어요?
자, 박준규 선배님.
와.
일단 맛을 한번 보세요. 예.
어때?
어머, 이거 뭐야? 이게 오징어 돈 뭐야? 아, 좋아.
안에 내용물 보니까 지금 뭐 해산물도 보이고요.
뭐야? 아, 살짝 보여주세요.
야채도 있고.
진짜?
오징어.
여기 보세요. 요게 지금 오징어 같거든요. 요 느낌이. 그리고 부추가 있고요. 부추가.
아니 잠깐만, 이거 해물파전 속 아니에요?
잡채도 있어요, 잡채.
어머, 어머.
들어가는 거 사 먹는 거?
어머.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어?
자, 얘기를 하고 좀 드세요.
아, 왜 그래?
우리도.
우리도.
어때? 뭐 어때? 느낌이?
이게
왜?
어떤 맛인데요? 아우, 뭐야.
아니, 아니에요? 한 명 다 이게
꿀 아니에요?
꿀 아니야, 꿀 아니야.
우와.
나쁘다.
우와.
이거는요.
못됐다.
호떡이 밥 됩니다, 밥.
우와. 요리야, 요리.
그리고 이거 영양 음식이야.
식사네, 식사.
저는 약간 볶음 짬뽕을 느꼈어요. 볶음 짬뽕.
지금 강호동 씨가 드신 게요.
네.
이게 해물 야채 호떡입니다.
어? 우동이요?
이 속에는 오징어와 조개, 새우, 홍합이 들어갑니다.
네.
와.
당면도 들어가지 않았어, 당면?
그렇죠.
당면, 부추, 당근.
그거는 이제 기본, 예, 그거는
그러니까 볶음 짬뽕 느낌이 났다니까요.
해물 호떡 말고 다른 호떡도 있는 거예요? 다른 맛도?
예, 다른 맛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와!
대박. 어디 있어요?
우리도 잡숴봐.
아니, 지금 방송 안 하고 또 먹고 싶다는 게 옛날 원래 잘 안
진짜요?
우리 누나들도 한번 드셔보세요.
꿀은 아예 안 들어가 있어요? 호떡이잖아요.
자, 강호동 씨. 지금 다른 메뉴 호떡이래. 겉은 똑같은데 요거는 지금 다른 메뉴래요.
네.
너무 아이디어.
예, 멤버십 바꿔주세요, 우리.
뜨거워요, 뜨거워. 어우, 뜨거운 것도 잘 먹어, 이 여자.
뭐가 쑥 나오죠, 속에. 처음에 호떡으로 시작했다가.
이것도 내용물이 뭐 들어있었어요?
식감을 씹어봐.
무슨 맛이에요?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김치 호떡 맛.
김치전 맛이 나는데요?
김치 호떡?
김치.
보여주세요, 앞에. 자, 지금 보세요.
그러면 김치전이네요, 그냥.
이 안에 김치.
김치전이 이게 엎어.
전이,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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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찼어. 야, 이건 요리야. 어머, 어머, 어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3호 호떡의 맛은 그냥 토종 우리의 맛이다.
자, 선생님 좀 이쪽으로.
한 끼 먹어보니까요, 형.
예.
진짜 좀 든든한 느낌이 들고요.
아니, 저 이거 너무 맛있는데요?
박준규 씨.
제가 이거 먹고 나니까 정말 훌륭하거든요. 그렇다면 이 호떡 값이 3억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 비밀.
전 너무 궁금한 거예요.
맛있는 건 인정.
맛있는 건 최고예요.
그러면 왜 이게 3호 호떡입니까?
제가 이 호떡을 하루에 1,000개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루요?
어떤 날은 오후 3시면 없어서 팔질 못합니다.
네.
오후 3시에
재료가 하루에 준비한 게 다 팔리게 되면
예, 그렇죠.
하루에 1,000개.
네, 그래서 연 매출 3억. 그래서 3억 호떡입니다.
호떡으로 연매출 3억이
야, 말도 안 돼. 호떡을 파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그럼?
제가 15년 됐습니다.
에?
아니 근데 어떻게 하시다가 뭘 하시다가 이렇게 3호 호떡 장사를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는
네.
좀 힘들게 살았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이제 초등학교 전에 돌아가셨어요.
아, 부모님이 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누님은 이제 다른 가정으로.